잠깐만요.
난 이거다. 이게 훨씬 맛있는데.
아, 이거 훨씬 맛있어.
음.
어? 아. 있어. 너 그렇게 전투력 약했어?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엄마의 생일 축하합니다. 오늘은 고기 먹는 날.
일단은 모던하우스에서 산 제품인데요. 다람쥐 트레이 귀여워서 구매했고 가격이 매우 저렴해서 구매하게 됐습니다. 이거 산 이유가 이렇게 다꾸할 때 이렇게 올려놓고 트레이 쓰려고 이렇게 쓰려고 구매를 했습니다. 두 번째로는 크로쉐라고 하더라고요. 이런 그물백? 근데 되게 작아요. 이게 제 손바닥만한? 제 손바닥만한 되게 작은 거라서 그냥 간단하게 핸드폰이랑 차키랑 지갑 정도 가지고 다니려고 한 거고요. 약간 심심해서 슬픈 감자를 하나 달아줬습니다. 귀여운 감자 하나 달아줬고요. 다음은 동생이 일본 여행 갔다가 제 생각이 났다고 해가지고 이렇게 선물을 사다 준 거예요. 저는 퓨로랜드를 못 갔는데 퓨로랜드에서 사온 거라고 해가지고 뭔지 같이 보여드리려고 가져왔어요. 이렇게 세 가지고요. 요거는 편지 봉투 같고요. 이거는 토미카. 이거는 한정이라고 하더라고요. 퓨로랜드 한정. 그리고 요건 젓가락. 이렇게 세 가지 가져왔어요. 젓가락은 이렇게 마이멜로디가 다리 위에 서 있는 거고요. 되게 심플하고 옆에 히라가나로 마이멜로디 이렇게 써 있습니다. 데이인데 이거? 마이메로데이. 두 번째로는 요 편지지 같은 거 뒤에 이렇게 백사 종 이렇게 들어있는 편지지가 있습니다. 열어볼게요. 오, 완전 반짝반짝한, 여기는 뭐 귀여운 그런 문구 써있고, 어, 이거 스티커잖아. 스티커가 있고요. 아, 스티커가 있던 얘긴가? 그리고 헉, 이렇게 아, 종류가 여덟 종류라는 얘기인 것 같아요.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 여덟 종류 이렇게인 것 같아요. 스티커북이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퓨로랜드 한정 마이멜로디 토미카고요. 토미카도 열어볼게요. 어떻게 생겼는지. 오, 요 부분은 뭐 사실 뭐 그림에 있는 게 다니까 이렇게 생겼고요. 좀 못생겨 보이긴 하네. 오, 목이 좀 자유로운 영혼인 것 같습니다. 토미카는 퀄리티가 완전 좋고요. 문 열리나? 아쉽게도 문이나 열리진 않고 바퀴도 풀백카는 아닌 것 같습니다. 멜로디를 안 치면 약간 이런 느낌?
제가 초보 운전이라 동생이 생각하는 운전하고 다니는 허술한 저의 모습 같다는 생각을 하면서 이걸 사다 주지 않았나 이런 생각도 좀 했어요. 이거는 바로 책상에 올려놓고 귀엽게 쓰겠습니다. 그 다음은 저희 동네는 아니고 저희 언니 동네 놀러 갔다가 같이 다이소 갔는데 이렇게 저희 동네 없는 거가 있어가지고 사오게 돼가지고 같이 보여드리려고요. 곱창 머리끈인데요. 이 되게 얼굴 모양 나온 이런 애들도 있었는데 이제 제가 아무래도 나이가 있다 보니 그런 거는 할 순 없고 약간 이런 일코용? 근데 또 퀄리티도 괜찮죠? 이게 천 원인 거를 감안하면은 아주 곱창도 짱짱하고 마음에 듭니다. 다음은 요거! 요즘에 이런 삼십 도 칼? 이런 게 약간 유행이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원래 텐바이텐에서 좀 살려고 했던 게 있는데 그게 또 마음에 드는 게 없어갖고 일단 요거를 사가지고 보여드리려고요. 바디는 이렇게 생겼고요. 특이하게 슬라이드가 옆으로 돼 있어요. 이게 삼십 도 칼이고 이제 요게 일반 칼입니다. 몇 도인지 몰라요. 이것도 다이소 칼이거든요. 아시죠? 당근 칼. 그래서 요거 이렇게 샀는데 확실히 더 정교하게 잘릴 것 같아요. 다음은 링 견출지. 이게 투명이 사고 싶었는데 저희 동네는 투명도 없고 요 하얀 것도 없어가지고 그냥 이걸 샀어요. 이거 어디다 쓰냐면 이렇게 원래는 구멍 보호하는 용도인데 이런 펀치하기 아까운 애들 있잖아요. 그런 애들을 여기다가 붙여가지고 끼워주는 거예요. 제가 이제 보는 채널에서 많이 쓰셔가지고 저도 이제 네컷 앨범 같은 거 할 때 좀 하려고 샀습니다. 꽤 많이 들어있고요. 열다섯 장이고 한 요 정도? 요 정도 되는 좀 그래서 이거랑 해서 양쪽으로 붙여가지고 걸어주면 될 것 같아요. 다음에는 이 데코 스티커인데 이제 운동을 좀 하-, 열심히 하려고 샀어요. 그냥 이렇게 생겼고요. 투명하고 점선도 좋은데 이게 시리즈 중에 가끔 칼선이 별로인 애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네 장이라서 좀 네 장에 천 원이니까 좀 괜찮긴 한데 좀 칼선이 별로인 애들이 있어요. 어, 얘는 칼선 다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도장을 팔더라고요. 근데 이 도장이 비싸지가 않았던 걸로 제가 기억하거든요. 천 원? 그랬던 것 같아서 일단 이거를 시험 삼아서 써보고 괜찮으면 다이어리에 좀 더 써보려고요. 이제 마테들 보여드릴 건데요. 이런 커튼, 이런 마테가 있고요. 저희 동네에서 못 봤던 토마토 마테. 확실히 저희 동네 시골이라 뭐가 없어가지고 다 못 봤던 거라서 샀습니다. 그리고 이런 핑크 마테, 약간 발레코어 같은 이 느낌이 마음에 들어서 샀어요. 잘 쓸 것 같습니다. 리필 속지인데요. 에이 파이브 리필 속지예요. 근데 이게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넓은 사이즈 애들이 있거든요. 오히려 작가님들 거에 이 넓은 사이즈 스티커 쓰시는 분이 더 많은데 다이소 건 좀 얇은 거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이 리필이 없어서 그랬다가 이 리필을 팔길래 두 개 쟁여왔습니다. 인형 지우개 없어서 이제 급한 대로 다른 노트를 샀거든요. 요거는 이것도 다이소 거고 에이 식스 사이즈 노-, 줄 노트입니다. 천 원 했던 것 같아요. 수첩이랑. 어, 이거 맨 처음에 이제 도장인데요. 이렇게 처음엔 파랗게 같이 찍히다가 조금 지나면 바로 이렇게 잘 진하게 찍히는데 이렇게 테두리 안 찍히게 좀 힘 조절을 잘해서 찍으셔야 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커튼 다이컷 테이프고요. 이 패턴 자체가 이게, 이게 달아가지고 좀 짧다고나 할까? 실질적으로는 이게 반복인 거거든요. 그런데 핑크가 카메라상에선 이쁜데 실제로 보면은 이 네이비가 진짜 이뻐요. 그래서 이런 거고, 그 다음에 이 토마토고요. 토마토가 네 가지인데 지금 이 토마토는 이 패턴 원래 더 긴데 더 귀여워서 그냥 이 정도 봐도 될 것 같고, 이 밑에 게 요거거든요. 아마 한두 패턴 더 있을 수도 있는데 저는 이 checkerboard가 마음에 들어서 산 거고, 요거 약간 중복인 느낌 있는데 길게 쓸 거면 요거, 짧게 쓸 거면 요거 이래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두 가지 더 있는데 얘는 사실 토마토는 아니고 같이 껴준 느낌이고, 그리고 이게 원래 제가 생각하는 다이소 마테 느낌이 원래 이거거든요. 이런 느낌. 그래가지고 이 토마토까지. 음, 핑크 리본인데요. 요거 두 가지는 패턴이 되게 작아요. 요거랑 요거, 요거랑 요거 반복이고, 이 밑에 거는 그냥 요거 반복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하나로 써도 그냥 너무 발레코어가 될 것 같고, 이렇게 쭉 길게 써도 예쁠 것 같고, 세 번째는 좀 넓거든요. 이게 이렇게 해서 하나씩 단독으로 써도 될 것 같고 넓게 써도 될 것 같은데 패턴이 이건 좀 길어요. 이렇게 두 가지, 그리고 또 세 가지, 두 가지에서 일곱 가지라서 이 토끼가 너무 예쁘고 마음에 들어가지고 이건 진짜 잘 쓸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수키도키라는 데거든요. 스티커팩이랑 스티커 두 개 샀어요. 추석 때 텐바이텐에서 세일을 해가지고 그래서 좀 구입했는데 전 이렇게 약간 어, 주접? 밈 스티커 이런 거 좋아해가지고 샀는데 내치즈는 팩이 마음에 들어서 다 샀고, 그리고 이거 할미 팩은 다 안 쓰고 딱 두 개만 쓸 것 같아서 샀어요. 이렇게 할머니부터 보여드리자면 이게 할머니인데 약간 좀 모던하시죠? 막 이런 거 제가 자주 쓰는 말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또 길드에서 별명이 할미라서 좀 잘 쓸 것 같아 샀습니다. 이런 거, 아이고 허리야 이런 거, 이런 거, 할미 살려줘 이런 거 잘 쓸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게 진짜 제가 잘 쓸 것 같고, 여기 보면은 이제 미리 보기가 있어가지고 이거 보고 구성 보고 산 거거든요. 이렇게 팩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런 습거란 하루, 통장에 돈 없고, 개 슬프다 뭐 이런 거. 맥저 약간 지나긴 했는데 잘 쓸 것 같고, 약간 뭐 이런 히히 망했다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거, 이런 여자 호감, 치료가 필요할 정도 스티커 중독입니다. 이거 우리한테 다 필요한 얘기죠. 그래서 약간 이런 때문에 근데 이것도 잘 살 것 같습니다. 왜 다이소 스티커를 언니가 좀 많이 나눔을 해줘가지고 뭐 산 건 아니지만 뭐가 있는지 같이 한번 볼게요. 이런 것도 다이소 스티커인가? 다이소 아닌 거 있을 수도 있거든요. 아, 이런 것도 예쁘네요. 프레임.
그리고 이런 청소, 직장생활, 휴가 중 이런 거, 뭐 이런 택배랑 이런 일상 스티커, 제가 이 시리즈 좋아한다고 했더니 막 챙겨. 그리고 이런 빈티지 약간 해리포터 같은 거. 근데 요거는 잘 쓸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제 스타일은 좀 아니라서. 이런 고래 이런 거, 이 또 빈티지 스티커 이런 거. 약간 제 취향은 아닌데, 제가 해리포터를 그렇게 좋아하는 편이 아닌데 언니는 해리포터도 엄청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약간 취향이 갈려요. 그리고 요거 이런 것도 있고, 쓰던 거를 줬네? 없잖아 언니, 이거 어디 갔어? 왜 쓰던 거를 줬지? 그리고 이런 거 같은 애들이네요. 이런 생일 파티 이런 것도 은근히 하나씩 있으면 잘 쓰고, 어, 이런 커플 그런 거네요. 잘 쓸 일 없을 것 같은데? 음, 남기고. 그리고 이런 여행, 이건 저도 있어요. 제가 이거를 진짜 잘 썼거든요. 이런 거. 이런 것도 있고, 이것도 잘 쓸 것 같아요. 집안에 자주 하니까. 그리고 이거는 좀 대량으로 두 장씩 줬네. 이런 거, 그리고 이런 거. 어, 이것도 어, 쓰던 거를 줬네. 뭐지? 뭐지? 저러고 이런 것도 줬습니다. 그리고 편의점에서 맥주 사러 갔는데 보여가지고 하나 샀어요. 이게 뭐냐면, 어이씨, 안 열려. 열어볼게요. 뮤고요. 이게 이렇게 floating 시리즈? 물에 둥둥 뜨는 애들이었는데 딱 뮤가 귀여워서 뮤가 갖고 싶었는데 편의점 약간 좀 허술하게 디피를 해놔가지고 저도 충분히 뮤를 고를 수 있게 되어 있었어요. 뮤를, 어? 뮤를 조립을 해야 하는 거나? 조립이 필요합니다. 조립을 해왔습니다. 이렇게 뮤가 동동 떠있는 거죠. 근데 물에 진짜 뜨는지는 모르겠는데 우리 고양이가 물을 잘 안 먹어서 고양이 물그릇에 넣어주려고 샀습니다. 비미, 뮤야. 그래.